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B.
Nice.
Nice. 어, 되게 잘했다. 이 map은 계속 계속 빙글빙글 도는 것 같아. 그냥 retake retake 하는 것 같아.
맞아요. 그리고 도는 애들도 많고.
음, 왜 안 척해요?
난 이거.
미안합니다.
아니까! <laughs>
<laughs>
And ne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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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on.
매옹 매옹 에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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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옹.
에오.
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
Don't worry, my friend, I got you.
에오.
Hey bro, stop wailing.
어, 어.
Oh, they explode.
Oh no, they explode. Oh, sh- oh,
Oh my god, shut up, shut up.
Yeah.
왜 연막 안 쳐?
어우, 씨부럴. 어, 너무 시끄러워.
Pick the specter.
오케이, 오케이.
Nice.
있네.
아니, 나 영어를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 <laughs> 뭐라고 하는 거야?
very nice. Yes.
아우, 이거 꺼야겠다. <laughs>
<laughs> 저 한번 전진 가도 되나요? 저 그거 해주세요.
아, Q 써드림.
예. 망상.
하나, 둘, 셋. 뒤로 밀었네.
저기였고요.
바로 합시다.
전 이거 먹을 건데요.
아, 실컷 드시고 오세요, 그냥. 배 터질 때까지 드세요.
아주 배빵빵?
배 터질 때까지.
아, 완전 돼지 됐고요.
네. <laughs> 진짜 재민이가 저렇게.
<laughs> 오, 좋아.
하나 더 있겠다. Nice. Nice. 와, 아니 우리 짱구 팀인데요? 아무도 못 말려.
<laughs> 아무도 못 말려. 조심.
B fake 같은데. 아, 뒤로 왔나 보다. 하나 올라옴 이미.
안 돼, 내 어제.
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 나 궁 썼는데. 안 돼.
님 뭔데요? 레이나구나.
네. 궁구슬 전국에서 먹음.
<laughs> 다 먹네.
<laughs> 전골 궁구슬 다 먹기 협회.
십 초 남았습니다.
저거 죽든 말든 알바 아님.
음, 설치 못합니다.
아, 세 개 먹을 수 있었는데.
<laughs> 씨.
<laughs>
이거 드래곤볼이야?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 사이트 하나? 막혔구나. 저 메인으로 나오겠다.
뭐야? 왜 단단해짐 이거? 뭐야 저 왜 단단해져 저거?
<laughs> 단단해지기.
아니 뭐야 왜 단단해지는 거야?
<laughs>
마지막에? 뭐지 바뀐 건가? 뭐야? 아니 여러분들 뭐예요?
왜? 뭔 소리지?
아, 줌에서 죽은 것 같다 이거. <laughs> Nice. 일 층 설이에요. 아이고.
<laughs>
아, 까비.
아, 까비.
아쉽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얘 뭐해?
뭐야?
<laughs> 엥?
꺼드락 플레이?
너무, 너무 소극적이야. 왜 이렇게 게임을?
<laughs> 묻힌 꺼드락 플레이?
엥? <laughs>
랭크 아닙니다. 일 번입니다. It's
랭크는 저 따위랑 하기 싫으시답니다.
맞아요. <laughs> 아니 뭐 <laughs> 아니 제가 실버랑 같이 돌리면은 이거 막 버스 소리 나와요 지금.
<laughs> 쓰레기. <laughs> 이 쓰레기! 보통 그러더라고요. 방송인 <laughs> 짜증나.
그렇더라고요. 으아, 무서워.
아!
헐.
지켜주려다가 죽었어. 감동이지.
어, 무서워.
도망가! <laughs> 그 원래 거 쏘면 죽어요, 오멘.
아. 응? 궁.
원래 거 쏘면 죽지 않나?
궁 쓰면? 뭔?
바로 쏘면?
예.
좀 오래?
뭔 소리야?
아닌가?
왜 그래?
<laughs>
언어 능력이 퇴화했어. 뭔 소리야?
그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도망갈 시간이 되지 않는다를 말하고 싶었어요.
아, 알고 있거든요?
흠, 근데 왜 그렇게 하셨어요? <laughs> 어이없어.
<laughs> 천천히 천천히. C 한번 쓰고 빼야겠다.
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C 한번 쓰고 빼라니까. <laughs>
아, 말 쏘고 빼려했지.
어, 그 내 말 안 들으니까 또 죽는구만 이거.
<laughs> 아, 바랄못 말을 왜 들어?
레식 다이아 찍어본 사람 손! 손!
<laughs> 레식이랑 발로란트랑 상관없거든요.
어느 한 분야에서 정점을 찍으면은 다 이게 눈이 트이게 돼 있어요.
다이아가 정점? 다이아가 정점?
아, 정점이죠.
저도 오버워치 다이아 찍어봤는데요?
아니 뭔 오버워치 다이아랑 비교해 지금. 오버워치 다이아 나도 찍어봤어.
오버워치 다이아 안 찍어본 사람 손? 오버워치 다이아 찍어본 사람 손?
손?
<laughs> 안 찍어봤잖아요.
찍어봤는데요? 아니 오버워치 다이아 다 찍지.
안 찍어봤잖아. 거짓말하지 마.
오버워치 다이아 다 찍지 지금.
그럼 지, 지, 인증해, 인증.
<laughs> 어이가 없네.
<laughs>
아니 오버워치 다이아는 진짜 더 전적 검색하면 뜹니다. 다이아는. 나 오버워치 경쟁전 진짜 몇 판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이아는 찍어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
레알로다가.
체리님 저 저 좀 너무 무시하시는데 그 정도 아닙니다.
거짓말쟁이. 에? 이거나 가져가세요, 이거.
아, 내가 내가 해야 되네?
그럼요. 지금 다 더, 갖다 던지는 쪽이라서.
그 제가 여기 딱 도착하면 Q 써드릴게요. 그때 밀면 돼 그냥.
에? 에? 바로, 바로 달릴게요.
아, Q가 없네. 갑시다.
엥? 내가 나는 했잖아. 나 근데 월화수 안 된다고 했잖아.
다 안 된대. 아, 나만 또 죽었어. 우리 팀 엔트리인데 못 믿겠구만. 이거가 사 엔트리인데 사 엔트리인데 연막이 어?
앞에 가서 죽으니까 그렇지. 앞에 가서 죽으니까 누가 연막이 일선을 서!
킬 일 등 하고 있고 상대방들이 섬광 써주면은 우리 팀도 같이 섬광 써줘야 되는데.
<laughs> 누가 연막을 일선을 서!
엥.
엥. 아이. 저 서, 사, 서, 천천히 가주실 수 있나요? 이제. 아! 뒤에! Main, main, main 조심.
아, 아 근데 브리치가 참 잘한다 되게.
아이고. 네네. 저거도 잘해요. 저거, 네.
레이나?
어, 한 대 맞았는데? 네네네.
어, 애들이 다 잘해.
<laughs> 아, 하남자 제트.
아, 아, 항복 눌렀어. 아, 안돼. 너의 수치심은 계속되어야 돼.
<laughs>
어머나?
어머나? 진짜 어머나? 아! 여기 중간에 있어요.
냉.
나이스!
난 죽기 싫었.
뭐지? 나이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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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샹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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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늘 좀 살아있는데? 괜찮은데?
<laughs> 발로란트 하기 싫다면서요.
이게 아니, 하기 싫다고 한 적 없습니다. 뭔가 이렇게 경쟁적인 게임보다는 다른 게 땡긴다. 엄마가 밥을 하셨어. 엄마 밥 나쁘지 않아. 근데 <laughs>
전 엄마 밥 싫어해요. <laughs> 까비. 거기서 문 다 잡음. 나이스.
좀 막 플레이하니까 되네.
어우, 눈 아파. 저는 지금 잘 안 되고 <laughs> 있어요.
아, 나 왜 이렇게 체리님이랑 하면 이렇게 행복하지? 항상 내가 잘하고 항상 못해. <laughs>
다음에 저 잘할 때 모시면 안 될까요?
아, 맨날 같이 하고 싶어. <laughs>
<laughs> 짜증나.
어이구. 아, 오줌 잘 싼다.
응? 부럽다.
아우, 아우, 그만 괴롭혀요. 하나 넘어갔는데, 아, 아, 내 오늘 <laughs> 씨발 사이트를 먹는 거야, 안 먹는 거야? 아니, 얘네 왜 이렇게 잘해, 근데? 아이고.
아, 까비. 어, 나이스.
휴.
잡아야 될 걸 못 잡냐.
머리 한 대 쥐어 박으세요. <laughs> 와, 보통 이거 돈 주고 때리는데 난 공짜로 때리네. 아유, 좋다.
아, 머리 아파.
<laughs>
책임지세요. <laughs> 저 오늘 머리 씨티 찍고 왔는데.
아, 왜 때려? 아, 누가 때렸어?
아, 너, 너무 때리라며!
아, 누가 때렸어? 아니, 누가 때린 거야 지금?
<laughs>
막아버리기.
나이스.
야, 이걸 이기네. 아, carry! Carry, carry. Easy peasy lemon squeezy.
와, 멋지다, 유뚱.
아, 아, 뭐 carry 한번 받으셨는데 뭐 치킨 한번 쏘세요.
<laughs> 일반 가지고요?
에이, 일반은 게임 아니야?
네.
일반도 게임이야.
게임 아니야.
아, 진짜 재민이 같아.
<laughs>